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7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올리는 감사의 시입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심이 온 땅이 즐거워해야 하고 기뻐해야 하는 이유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다스리다라는 단어가 히브리 원어로 보면 말라크라는 단어입니다. 뜻은 왕이 되어서 다스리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면요, 한 나라의 흥망성쇠는 어떤 왕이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백성의 삶도 어떤 왕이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백성이 어떤 삶을 사는지도 결정이 되었습니다. 왕이 자신의 재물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다스리게 되면요, 백성을 도구화합니다. 그래서 백성의 삶이 고달파졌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왕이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데에 백성인 우리를 고된 노역에 동원하시지 않습니다. 자신의 배를 불리고 곡간을 채우기 위해서 비싼 진상품을 우리에게 갈취하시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요, 원수와 같은 관계에 있고 영원한 죽음 가운데에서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낮고 낮은 자리에서 천대받고 멸시받으시고 또한 저주받는 죽음을 친히 죽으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기꺼이 죽음에 내놓으신 왕이십니다. 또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를 백성이다 라고 하시지 않으시고 우리를 아들, 딸, 자녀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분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시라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당연한 찬송을 매일매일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저 그렇게 그것이 당연하다고 혹시 생각하시진 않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과 같은 은혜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며 나의 왕이 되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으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항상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7절 말씀을 보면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조각한 신상은 우상입니다. 오늘날 우상은 굳이 돌이나 나무로 조각한 것만이 아닙니다. 돈도 명예도 성공도 우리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마음이 가 있는 것 모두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돈, 명예, 성공 모두 포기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더 우선적으로 삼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돈, 명예, 성공도 주 안에서 주를 위한 것으로 비전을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목적이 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는 삶은 어떤 것입니까? 주일에 빠지지 않고 예배에 잘 참석하는 것입니까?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일상입니다. 우리의 일상 모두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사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한 것으로 내 삶의 중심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는 삶입니다. 일상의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중심적이고 또 나의 육신과 나의 삶을 위하여서 우선순위로 삼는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우선순위로 삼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앞으로 내세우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내 삶의 전부로 우선순위로 삼고 찬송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